사의 왼쪽에서는 아래로 볼록이고 그 다음에 직선으로 내려갈 거고 그 다음에 위로 볼록인 함수가 있어요. 어, 이 얘기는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것이냐? 일단은 이 점을 잡아야 되는데 이 점을 이렇게 잡죠. 왼쪽 끝이 마이너스 사예요. 마이너스 사에서의 함수값이 얼마냐면 이인데 어, 연속으로 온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고요. 직선이 이렇게 갈 겁니다. 이렇게 가서 여기 지점이 얼마냐면은 이인데 이일 때의 함수값이 마이너스 일일 겁니다. 자, 마이너스 일 받아서 이제 올라간다 이런 뜻으로 보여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걸 잘 해석해야 되는데, 자, 이걸 잘 해석해야 돼요. 지금 K, 에프케이로부터, 자, A라는 애는 그 K로부터 두 칸 오른쪽에만 있으면 됩니다. 두 칸 오른쪽에만 있으면 돼요. 그런 두 칸 오른쪽에만 있으면 되는 그 녀석, 이 점과 이 점 간의 기울기죠. 그 기울기의 최대값을 지케이라고 하겠다는 겁니다. 지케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지케이가 영이 될 때 기울기, 그, 그러니까 K로부터 기울기가 아무리 커도 영이다 이거죠. 그런 순간이 되는, 그런 순간이 되는 K가 하나, 둘, 세 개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하나씩 따져봐야 돼요. 하나씩 천천히 따져보면 될 텐데요. 자, 이거를 어떻게 따져볼까? 일단은 잘 보이는 게, 지금 K가 잘 보이는 게 마이너스 육 순서대로 잘 보입니다. 솔직히 해보면. 그래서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사입니다. 그러면 이게 K가 마이너스 육이에요. 이 마이너스 육이라는 데서 기울기가 영인 순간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밑으로 내려가겠죠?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다가 여기까지 뭐 신경 쓸 필요가 없는데 여기서 직선 내려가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요 오른쪽으로는 이제 이 크기보다 큰 녀석이 아예 안 나와야 된다는 얘기로 나오는 거죠. 안 나와야 된다. 그보다 큰 것이 안 나와야 된다. 음, 그렇기 때문에 이 마이너스 육의 의미는 결국 뭐를 가르쳐 주고자 하는 것이냐면 대칭축의 위치를 가르쳐 주고 싶어서 준 것 같습니다. 이게 마이너스 오라는 얘기죠. 최고차항 계수는 삼이라고 했으니까 지금 함수식 여기는 대략적으로 이렇게 완성이 되었고, 이 함수식은 삼의 x 플러스 오의 제곱, 그리고 여기서의 함수값이 얼마냐면, 자, 이제 이건 사실은 완, 완벽하게 여기 얘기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일단 여기 넘어갈게요. 자, 일단 여기서 대략적으로 대칭축 정보를 줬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자, 마이너스 사면은 두 칸 더 가면은 얼마쯤 되려나? 뭐, 마이너스 이쯤 될 텐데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쯤 됐을 때 기울기, 뭐 음이죠. 여기까지는 다 음입니다. 그럼 여기까지도 계속 이렇게 연결해요. 계속 연결한다고 했을 때 여기를 못 넘어간다는 얘기죠. 근데 그런 순간 있긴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있긴 있다는 얘기니까, 아, 그럼 이 함수는 이렇게 여기서 접해야 되는구나. 접해야 되는구나까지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마이너스 사까지 해결했어요. 자, 이제 시작하는 지점이 삼이라는 지점이에요. 삼이라는 지점이 요런 점이죠. 삼이라는 점으로부터 두 칸 더 가면, 두 칸 더 가면 어디가 있어야 되냐면 이제 한 오쯤 되려나? 두 칸 더 갔을 때, 자, 여기를 지나줘야지만 기울기가 이때 영이 되고 그 이후로는 계속 영 이하가 될 테니까 최대가 되는 상황이 될 수 있겠죠. 결국 대칭축은 사라는 얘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얘의 최고차항 계수는 현재 모르는 것 같아요. 최고차항 계수는 모르는 것 같고, 그래서 a의 x 빼기 사 제곱, 그러나 어, 꼭지점 수값은 뭐 이가 되는 이런 상황입니다. 그럼 얘를 빨리 결정해 줘야 될 거고, 여기서 여기가 꼭지점에서 요 함수값이 뭐가 되어야 되는가, 여기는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저 꼭지점 함수값을 모른다고 했죠. 자, 이게 뭘까? 뭐 p라고 잡을까요? 그런데 마이너스 사일 때 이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사 집어넣으면은 이어야 되니까, 아, 그럼 얘 마이너스 일이구나. 아까 여기 얼마였죠? 여기가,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었습니다. 이 집어넣었을 때 마이너스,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었어요. 아, 그래서 이 밑으로 내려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는 게 맞습니다. 자, 이렇게 그려지는 게 맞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완성되었고, 그 다음에 이렇고, 그 다음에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여기가 마이너스 육이었어요. 마이너스 육으로부터 두 칸 더 가는 상황이면은 마이너스 사잖아요. 그럼 이때 여기 위로 올라갔으면 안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올라갔으면 안 돼요. 그럼 기울기가 영보다 크기 때문에 이게 최대값인데 최대값이 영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요 위치 맞춰주고 여기도 맞춰주려는 의도로 이런 식으로 문제를 준 것이다. 그래서 이렇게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다. 요 왜 올라가면 안 되는지, 그 다음 여기서 왜 맞췄는지, 여기가 아까 전에 얼마랬지? 그쵸? 여기가 이게, 이거, 이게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고, 여기가 삼일 때 두 칸 더 가면 두 칸 더 간 지점의 기울기가 영보다 크면 안 된다는 얘기죠. 최대값이 영이 되어야 하니까. 그래서 그래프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되고, 왜 이렇게 되는가 이해할 수 있어야 되는 게 포인트죠. 자, 이제 판별식 얘기를 해야 될 거예요. 중근을 갖게 된다. 그러니까 판별식을 적용할 거고, 판별식을 어, 적용하게 되면 얘가 영이 되어야 하는데, 그러면 에프엑스가 영이거나 혹은 에프엑스가 이가 되는 것을 따져봐야 되죠. 그럼 에프엑스가 영이다. 에프엑스가 영이다. 지금 뭐 개수 묻는 거죠? 개수면은 이렇게 따지면 이게 몇 개가 나오는 거야? 하나, 둘, 그쵸? 정확하게 계산할 건 아니고 값을 구하는 게 아니고 개수 구하는 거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에, 나올 거고, 이라는 지점에서는 요 보다시피 하나, 둘, 세 개가 나오죠. 여기서 세 개가 나오니까 어, 총 몇 개가 되는 거죠? 지금 여덟 개가 되는데 에, 그 개수가 문제에서 말하는 P라는 아이고요. 그 다음에 에프 마이너스 오, 에프 마이너스 오, 에프 육 묻고 있는데 에프 마이너스 오면 여기죠, 여기. 그래서 마이너스 일입니다. 에프 육, 에프 육이 대칭성에 의해서 여기가 육이죠. 그래서 에프 육도 마이너스 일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이예요. 그래서 팔 빼기 이 답은 육이 되겠습니다.